Stability.
안정, 안정성.
Stability.
안정, 안정성.
Inspire.
영감을 주다, 고무하다.
Inspire.
영감을 주다, 고무하다.
Suggest.
제안하다, 암시하다.
Suggest.
제안하다, 암시하다.
Suppose.
가정하다, 생각하다.
Suppose.
가정하다, 생각하다.
Permit.
허용하다, 허락하다.
Permit.
허용하다, 허락하다.
Establish.
설립하다, 확립하다.
Establish.
설립하다, 확립하다.
Justify.
정당화하다, 타당성을 증명하다.
Justify.
정당화하다, 타당성을 증명하다.
Justice.
정의.
Justice.
정의.
Deserve.
받을 자격이 있다.
Deserve.
받을 자격이 있다.
Calm.
차분한, 침착한.
Calm.
차분한, 침착한.